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하길 바라는 저는 오늘도 행복입니다. 여자라서 그런지 저는 참 꽃을 좋아합니다. 꽃 같다, 꽃처럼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참 좋아합니다. 시에서 사람을 꽃에 비유한 글들을 보면 꽃이 저마다의 향기가 있듯 사람마다 그 사람을 담은 좋은 향기가 난다는 말에 공감을 하기도 합니다. 오늘 읽어드릴 글도 사람을 꽃으로, 꽃처럼 살고자 하는 마음을 담고 있네요. 유미설님의 고운 사람으로 라는 글입니다. 눈을 감고 잘 들어보세요. 고운 사람으로 유미설. 고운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. 별로 가진 것도 없고 잘난 것도 없지만 언제나 향기 나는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. 모든 꽃들이 다 봄에 피는 것이 아니듯 여름에 피어 우리를 시원하게 해주는 꽃, 또 가을에 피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꽃, 겨울이 다 지난 줄 알고 눈얼음 뚫고 나온 복수초도 우리를 감동케 하지만 나는 이 세상에서 일 년 내내 피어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당신의 웃음꽃이 제일 곱습니다. 세상의 많은 꽃들 중 가장 아름다운 꽃을 고르라면 저도 이 시의 말미의 표현대로 웃음꽃을 고르고 싶네요. 사람의 웃음은 주변까지 행복하게 해주는 마법 같은 그 무엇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주 웃는 친구들을 보면 저도 행복해지는 것을 느끼거든요. 여러분, 조금 부족하면 어때요? 길가에 보잘것없게 뿌리내린 들꽃도 저는 너무도 이쁘던걸요? 자신의 가치를 알아봐주는 누군가가 분명히 있기 마련입니다. 당신을 세상 그 무엇보다 아름다운 꽃으로 봐줄 누군가가 주변에 분명 있을 거예요. 아주 아주 고운 사람으로 말이죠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글을 통해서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